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오셨네.
네. 아이고, 난 너무 힘드시겠다. 저기 이천 백, 지금 한 이천이백 번대까지 될 것 같아요.
소방서 앞에까지 꽉 찼네.
네.
아,
대단하다. 식사하고, 식사하시고 하세요.
예, 예.
이런 데 식사 안 하시고 하면 쓰러집니다.
도와줄 것도 없는데.
아이고, 또, 또 왔다 갔다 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지금 줄을 서시는 거예요.
미치겠다.
예, 짐을 놓으시고, 저게 끝이에요, 저기가.
아,
이천 번대입니다, 이천 번대. 예, 지금 여기 보령 머드축제 현장입니다. 보령 머드축제 현장. 이거 줄을 지금 현재 쓰고 있는데, 예, 이천 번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천 번대를 돌파했고, 가방을 놓을 자리가 더 이상 없어요. 지금 여기가 천구백팔십육 번이죠? 예, 천구백팔십육 번이고, 예, 지금 좀 늦게 도시, 늦게 도착하신 분들, 예, 지금 이천 번대. 그쵸? 여기가 번호가 몇 번이냐? 이천칠백오 번, 이천칠십오 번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위에도 좀 이렇게 돌아서죠? 삥 돌아서니까 여기 번호표 없어요.
없어?
가방에다 줄을 서고 번호만 쓰는 거예요. 가방 놓으시고 번호만 쓰시는 거예요. 여기 번호표 주로 안 올 거야, 아마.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 가방 놓고 다 가셨잖아요. 줄 따라서 가방 놓고 다 가시지 않나 싶습니다. 번호, 번호줄이 여기까지 안 와요.
번호 쓰던데? 번호표
이게 번, 아니, 번, 번호 쓰는데 앞에만 줬어요. 앞에만. 앞에만. 앞에가 중요하니까 뒤에는 안 줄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아, 그래요?
예. 예, 지금 대기줄 엄청납니다. 지금 한 이천, 한 이삼백 정도 되고요. 제가 지금 대기줄 맨 끝에 있는데, 그쵸? 예, 맨 끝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엄청 고생들 하십니다. 그래요. 예. 이게 보령에 오시면 진짜 어제 며칠 전에 와서 개고생합니다. 개고생. <laughs> 엄청 힘듭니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엔돌핀님들도 지금 줄을 엄청 서 계시고, 여기 거의 끝에 부분인데 여기가 팔백육십구 번, 아니 팔백육십구 번이 아닌데? 저희가 이천 번대인데 이거 번호 몇 번이야? 번호를 어디다 써놓으셨을 텐데, 천, 아, 팔백칠십이 번? 뭐가 잘못됐는데? 아, 천팔백인가? 저 여기가 번호가, 여기가 천구백팔십일 번이거든요. 천구백팔십일 번. 천구백팔십인데 여기서 팔백구십이라고? 뭐가 번호가 조금 이상합니다. 예, 아무튼 이상한데 지금 아무튼 이천 번대를 넘었어요. 정태준님, 곽정희님, 자연태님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엔돌핀님들도 이쪽에 좀 쉬고 계십니다. 그렇죠? 예, 군데군데 그늘 찾아서, 예, 쉬고 계세요. 식사들 하시고 지금 식사 시간은 지났습니다. 쉬고, 예, 쉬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들, 다들 쉬고 계십니다. 그렇죠? 많이 보여? 예. 아이고, 저보다 엔돌핀님들 고생 많으세요. 아유, 예. 이렇게 쉬고들 계십니다. 이쪽에서. 바람이라도 좀 불면 괜찮은데 지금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해요. 이쪽 가보겠습니다. 저쪽 앞쪽으로. 예, 수분 섭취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정확히 팬덤 줄로는 한 이백, 이천삼백 번대 줄까지, 예, 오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아침에 왔을 때에 어, 번호가 이백사십일 번이었으니까, 예, 지금은 이천삼백 번대까지, 예, 오셨습니다. 오셨고, 줄 엄청납니다. 줄 엄청나고, 다행인 거는 작년과 좀, 어, 다르게 다른 거는, 예, 그래도 중간에 번호 체크를 안 하니까 좀 다행입니다. 이렇게 정태준님 오셨고요. 예, 지금 이제 보령 머드 축제인데 아까 문득 봤을 경우는 지금 방송국은 티비조선인데 아직도 세팅을 안 한 것 같아요. 그쵸? 이때쯤 음악 소리가 나와야 되거든요. 어, 나오고 리허설 하고 연예인분들, 이제 아티스트 분들이 출근하고 리허설 준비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무덥습니다. 물론 작년에도 그랬는데 날씨가 굉장히 무더워요. 지금 현재는, 예, 지금 대기줄 예, 대기줄로, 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자리 엄청납니다. 지금 뭐 엄청나다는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쵸? 엄청나다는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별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 그 팬분들 지금 한 삼천 분 정도 오셨어요. 예, 삼천 분 정도 오셨고, 지금도 오시고 계시고, 지금, 음, 줄 서 계시고 계십니다. 어, 리허설 하나? 좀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허설 할 수가 있어요. 스탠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허설 할 수가 있습니다. 리허설도 찍어야 돼요. 형님, 리허설 한다, 리허설.
여기 안 보여.
아니,
없이 그냥 음악만.
음악만?
저기 저 엠알, 에이알.
음악만, 음악만 맞춰보는
에이알.
안에서 부르나?
어?
그래도 마이크 할 텐데.
아니야, 안 보여.
할지도 모르지. 아직 도착 안 했잖아, 가수들.
뒤로 한번 가봐야지. 뭐, 형님이 뭐, 뭐 방송국 피디야? 저쪽으로 팬덤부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엔돌핀? 저쪽에 이제 급하게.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아, 앉아 계세요, 저 더운데. 아, 래피포스 하나 찍고 와.
<laughs>
그 시원한 얼음물 좀 보고 나는 이거 미지근한 물이야. 내
네, 마셨어, 마셨어.
내 물은 미지근한 물이야.
무지하게 덥긴 덥습니다. 이게 바람이 좀 불어서 좀 시원하긴 시원합니다만은, 그렇죠? 김영환님 오셨고요. 예. 이쪽에 부츠가 미니부스가 사라져 있고, 등신대 있고, 날씨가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많이 힘듭니다.
어? 날씨가 좀 바람이 안 불어서 힘들고 힘드는데 이거 좀 이따 다시 한번 와보기로 하고요. 음악을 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티스트 분들이 오늘 녹화하기 때문에 방송국은 리허설을 하는데, 그쵸? 리허설을 하는데 안 올 수도 있나? 예, 안 하는 데는 좀 못 봤거든요. 일단 가수분들이 출근을 했는지 오는지, 예, 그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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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기엔 백 퍼센트 리허설 해.
어?
백 퍼센트라고.
노출 시켜준다고?
그래.
노출 안 시켜.
작년도 했거든요. 노출해서 밖에 다, 밖에 다 나와서 했거든요.
노출 안 시킬 것 같은데.
장민호, 영탁 다 나와서 노,
지금, 지금 안 보여.
이게 지금 음악을 튼다는 건 좀 이따 다 리허설 한다는 얘기야.
에이알
아니야, 리허설 한다니까. 육백육십팔 번 받으셨어요. 아, 이거 그것만 해도 행운입니다. 카메라가 지금, 카메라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대쯤 와 있습니다. 서른 대. 예, 서른 대쯤 와 있어요.
안 보이는데?
지금 다른 게 아니라 가수분들이 출근을 하셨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분들이 출근을 해야 리허설을 하죠. 카니발 왔습니까?
아, 야, 야.
배아연님.
아, 이, 이 차요? 아, 차가 안까지 들어오네요?
아니, 가수들만.
아니, 손님 먼저 섰어야죠.
가수들만?
저희 따라오시면 어떡해요.
어, 어, 응?
빨리빨리 다니시고 저희가 따라가게 만드셔야지. 저희를 따라오시면 어떡해요.
아, 이제 이때쯤 음악이 나오게 리허설 하겠다 가지고 온 거야.
맞아요.
예.
패스가 한 사람은 끝났어요.
야,
한 두 명 할 것 같아.
야, 이리 와. 야, 이리 와봐.
오늘 리허설 백 퍼센트 할 텐데, 그쵸? 응.
김영필하고 어떤 여자들 가서 두 명 했어요.
그분들은 사회 엠씨.
엠씨고. 아, 김용필님이 엠씨 봐요?
엠씨. 예.
아,
예, 슈퍼 콘서트는 예. 장비 좀 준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은 리허설 백 퍼센트 합니다. 장비 좀 잠깐 준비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리허설 하는 것도 촬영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이쁘장하게 나옵니다. 리허설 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예, 실시간 나갈 수도 있습니다.
예, 이십팔 번.
차가 어딨냐? 여기 있다. 음에 차 이게 차 이거 폭발하겠다. 어서 준비 좀 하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더워. 음에 너무 덥습니다.
요걸 좀 하나 좀 만들지. 오, 졸업하려면 자, 십오 번. 아, 십오 번 내려가요. 그, 삼십일 번 가볼게. 어, 삼십일 번. 아니야, 그거 쓰지 말고. 그거 소스는 쓰지 말고 뒤에는 서치 들어가는 거 알고 있지? 어?
이걸로 해야 되나?
삼십일 번. 자, 삼십삼 번. 가볼게요.
네, 김용빈 버스도 왔습니다. 왔어요. 제가 지금 왜 여기서 차에 있냐면은 리허설을 좀 찍으려고 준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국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리허설은 좀 할 것 같습니다.
백성 삼십육 번. 어,
일로 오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올 때.
네, 이쪽에 지금 가수분들이 출연해 차를 주차하는 곳입니다. 예, 이쪽에다 주차하신다고 그러네요. 지금 이 차는 배아영 가수님 차입니다. 데미지 사랑님 오셨고 그린님 오셨고요. 어서오세요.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한 시 반이니까 언제부터 리허설 할까? 두세 시에는 리허설 다 하실 것 같은데, 그쵸?
예, 이따가 지금 파스는 배아현 가수만 왔는데, 뭐 배아현 가수만 리허설을 리는 없고, 그쵸? 원래 어, 아티스트들은 예, 이쪽 안으로 차를 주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 안으로 차를 주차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잠깐 카메라 세팅 좀 할게요. 이또 녹화를 떠야 되니까 카메라 세팅 좀 잠시 좀 할게요. 네, 리허설 하는 것도 예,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티스트 분들의 리허설 하는 장면을, 그쵸? 잘 그도 영상으로 담아두면은 예, 이쁩니다. 이뻐요. 이쪽, 이쪽에 지금 엔돌핀 몇 분 계세요. 예, 혹시 박지현 가수님 오실까 봐서. 근데 리허설도, 리허설은 출연 순서와 관계없이 예, 리허설을 합니다. 어, 제 경험상으로는 예, 출연 순서와 관계없이 리허설을 해요. 그쵸? 박지현 가수님 오시면 삐삐 치세요. 삐.
언제 와요, 그게?
제가 보기에는 예, 지금 시간상 한 시 반이잖아요.
다섯 시?
한 시 반이니까, 아니, 다섯 시나 다섯 시는 입장이니까,
네. 네.
세 시야?
예, 두 시, 세 시 사이에 다 끝나실 거예요. 작년에도 그 정도 했으니까.
한 시 반이니까.
예.
반이니까. 아.
여기 있네.
그리고 리허설 하시고 도로 나가세요, 보통.
아.
도로 나가셔서 좀 쉬었다가 다시 이제 오시죠.
근데 어떻게 뛰시는
그렇게 저요?
예?
저기에요, 쉬는 쪽이.
쉬는 데가 컨벤션 센터예요.
보니까 어제 아이돌 보니까 컨벤션 센터에서 내려서 다시 타고 나오더라고요.
응. 아, 그래요? 뭐 식사하시러 가시는 분도 있고, 예.
그러게요.
개인 스케줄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떻게 삐삐를 치냐고요.
응?
어떻게 삐삐를 치냐고.
좀 온다.
삐삐? 아, 그래도 한번 잘. <laughs> 매니저님한테 삐삐. <laughs> 예, 팬분들이 엄청 고생하십니다. 예, 오늘 같은 날.
아니야?
네, 맞네.
걔 어디서 더 멀지 않아? 어? 이렇게.
맞아.
아니,
저기 누구야?
저쪽으로 앉자고.
박, 박희진 아니에요?
아무, 아무. 맞아요.
네.
가운데로 앉아야지.
안 보여.
어? 저쪽 앉으면 안 보여.
아, 화, 화장실 가는데도 안 하시면 또 그렇다.
가운데 앉아야지. 그럼요.
<laughs>
그건 아는데.
나오면 그래야지, 나오면은.
가운데 앉으면 안 돼. 이거를 놓고 여기 앉아봐.
가해를 앉으면
가운데로 앉아야 돼, 이거. 가운데, 가운데 앉아야
갈색깔.
갈색깔 있는데 가서, 가서 앉자고.
갈색, 갈색 의자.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응.
응.
이건데 저쪽으로 앉아야지. 반대쪽으로 붙어야지.
좌측으로 앉으래, 좌측으로.
화장실, 뭐, 화장실 못 들어가.
그래야지.
잠겨서.
아니, 아니, 가운데로 앉아, 이거.
고장났나 보지.
뭔 소리야.
지금 이제 가운데, 가운데 의자가 없다.
희진 씨! 박희진 씨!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응원합니다.
죄송해요. 여기서 하는 척 해가지고. <laughs>
미나, 미나, 미나 씨도.
미나 씨도!
아, 여기 볼택이 빨갛게 하시는 분. <laughs> 어, 어.
미나, 어, 여기 볼때기.
어, 별로. 그럼 지연이 오겠다.
화장실 못 가.
못 가.
잠겼어, 문이.
잠겼어, 어떻게 하냐.
아니, 근데 오늘 좀 화장실 오늘도 괜찮다.
여자들. 어떻게?
응. 어머, 박혜진이 왜 이렇게 왜 그래?
얼얼해서 그래.
저기, 박희진 씨하고 미나 씨.
그래, 아무튼 저기 중간에
예. 화장실 문이 잠겨가지고 지금. 예.
갈색 의자.
아니, 여 그러니까 갈색이자 저쪽 끝쪽으로 붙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 그 그 중앙이라고 좌측이 아니라, 좌회가 아니라.
그지? 그러니까. 어, 어. 아니, 나는 어. 중앙을 보고 이쪽에 앉을 거냐, 이쪽에 앉을 거냐.
오른쪽에 앉아야지, 오른쪽에.
제가 여기다가 캡처보드를 연결해야겠다. 좀 선명하게 해야겠다. 어, 화면을 좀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예, 캡처보드를 가져오겠습니다. 캡처보드는 뭐냐면은, 어, 지금 여기 핸드폰으로 방송하잖아요. 예, 방송하는데, 어, 저기 캡처보드를 연결하게 되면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거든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카메라 화이트는
그래야 이따 리허설을 하시잖아요. 리허설을 해야, 리허설 하는 거를, 어, 보여드리게 되면은, 예, 좀 더 선명하게, 그쵸? 예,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장비를 준비 좀 하겠습니다.
그 지금 무대 쪽에 물이 있어요? 출연자들?
음, 장비를 잠시만 착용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래야 좀, 어, 팬분들한테 좀 선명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잠시만요. 편한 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 어, 물. 물을 놓고 왔네. 아, 정신이 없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